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훈 대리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서울 관악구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문의 주시고 계약해주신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어, 고객님께서는 삼월 말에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전시장으로 직접 방문하시고 차량 보시고 난 후에 계약까지 진행해 주셨습니다. 네, 저를 믿고 구매 진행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 차량 모든 작업을 완료한 상태이고요. 차량 등록과 번호판만 발급받아서 예쁘게 달아드리고 고객님께 잘 인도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체적으로 유리막 코팅 반짝반짝하게 잘 시공이 끝난 모습이고요. 고객님께서는 어린 자녀가 있으셔서 이제 승차와 하차에 용이할 수 있게 사이드 스텝도 장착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운전하시기에 보다 편히 운전하실 수 있도록 사이드 미러는 광각 미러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네, 저희 썬팅은 저희 아이나비의 칼트윈 썬팅으로 도와드렸고요. 고객님께서 직접 농도를 정해주셔서 네, 그 농도로 이제 썬루프까지 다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어 손잡이 안쪽 부분과 도어 엣지 부분에 피피에프 생활보호 필름 부착해드렸습니다. 코일 매트는 고객님께서 블랙으로 선택해주셔서 깔아드렸고요. 아이나비 큐엑스디 오천 블랙박스 장착해드렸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고객님의 가족사진을 미니 액자로 만들어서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 부착을 해드렸는데요. 고객님께서 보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에는 네, 다양한 출고 용품과 함께 트렁크 매트, 네, 블랙 색상으로 옆면과 트렁크 바닥, 그리고 삼 열 등받이, 이 열 등받이까지 커버가 가능한 트렁크 매트 부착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이십이 년식의 재고는 모두 이제 완판이 된 상황이고요. 역시 고객님께서 빠르게 진행해 주셔서 마지막 이십이 년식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 최대 할인 받으시고 평생 엔진 오일 프로모션도 적용시켜드려서 멋진 차량 인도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십이 년식 이 점 삼 리미티드 익스플로러는 이제 재고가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삼 점 영 플래티넘 차량만 남아 있습니다. 색상은 뭐 블랙, 화이트, 그레이 색상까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최대 할인과 평생 엔진 오일 프로모션도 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 네, 마지막으로 믿고 구매 진행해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